불설 계덕향경. 이와 같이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 계셨다. 그때 현자 아난은 한가히 있으면서 혼자 생각했다. 세상에는 세 가지 향기가 있다. 첫째는 뿌리의 향기, 둘째는 가지의 향기, 셋째는 꽃의 향기다. 그런데 이 세 종류의 향기는 오직 바람에 따르기만 하고 바람을 거슬러 퍼지지는 못한다. 그렇다면 혹시 청아한 향으로 바람을 따르기도 거스르기도 하는 것은 없을까? 현자 아난은 혼자서 생각하다가 이에 알맞는 생각이 갈 곳을 모르게 되자 고차리에서 일어나 부처님의 처소로 갔다. 부처님의 발 아래 절을 한 뒤 무릎을 꿇고 합장하며 부처님께 말씀을 올렸다. 제가 혼자 생각하니 세상에는 세 가지 향기가 있습니다. 첫째는 뿌리의 향기, 둘째는 가지의 향기, 셋째는 꽃의 향기입니다. 이 세 종류의 향기는 오직 바람에 따르기만 하고 바람을 거슬러 퍼지진 못합니다. 혹시 청아한 향기면서도 바람을 따르기도 거스르기도 하는 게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다. 정말로 너의 물음처럼 진정으로 바람을 따르거나 거스르는 향기가 있다. 아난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그 향기에 대해 듣고 싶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만일 어느 지방 어느 현읍의 촌락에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있다고 하자. 10가지 선행을 닦아서 몸으로는 살생 도둑질 음행을 하지 않고 입으로는 거짓말이나 이간질, 욕설이나 감언이설을 하지 않고 뜻으로는 질투, 성냄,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는다 하자. 부모에게 효도하고 삼보를 받들어 섬기며 인자함과 도덕, 위의와 예절을 갖추었다고 하자. 그러면 동쪽에 있는 무수한 사문과 범지들이 그의 덕을 칭송할 것이다.
그리고 남쪽, 서쪽, 북쪽과 네 간방 상하에 있는 사문과 범지들 모두가 그의 덕을 노래할 것이다. 어느 나라 어느 지방 어느 현읍의 촌락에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10가지 선행을 받들어 실천하고 삼보를 공경해 섬긴다. 효도하고 인자하며 도덕과 인정이 있고 예절을 잃지 않는다고 할 것이다. 이런 향기를 이름하여 바람을 따르기도 거스르기도 하며 퍼지지 않는 곳이 없다고 하니 시방에 비추듯 덕을 펴서 모두가 그 은덕을 입는다. 부처님께서 그때 이렇게 노래하셨다. 아무리 예쁜 꽃 향기라 해도 바람을 거슬러 퍼질 순 없다. 향기가 끊임없는 전단향이건 많고 많은 일체의 어떤 향기도. 의지와 성품이 온화한 이는 그야말로 바람을 거스르는 향. 바른 사람 이름난 대장부로서 그 향기 시방에 널리 퍼진다. 침향나무 그리고 전단나무 향, 푸른 연꽃 향 등 많고 많은 향. 이러한 여러 가지 향기 중에서 계율의 향기만이 으뜸이로다. 이처럼 청정한 사람이라면 행하는 모든 것에 방일함 없고 마의 길로 가는 법 알지 못하며 찾아가는 곳 아예 보이질 않네. 이 길은 영원히 안정된 데다 이 길은 더 이상 위가 없어서 번뇌의 근원을 잘라 없애고 항복받은 마귀의 금을 끊는다. 이처럼 불도의 전당 오르면 무궁한 지혜를 크게 얻으리 이것으로 불경의 뜻 널리 퍼뜨려 갖가지 나쁜 죄업 제거하도다. 부처님께서 아난에게 말씀하셨다. 이 선남자 선여인의 향기가 퍼지는 데는 수미산, 산과 강, 하늘과 땅도 막지 않고 지수화풍 네 가지에도 걸리지 않는다. 팔방에 통하고 상하에도 그러하니 한없는 세계 모두 그의 덕을 칭송한다.
한 번도 살생하지 않았으므로 어느 생에서나 장수하고 그 삶에 불행한 일이 없다. 도둑질하지 않았으므로 어느 생에서나 부유하고 재물을 잘못 잃게 되는 일 없이 늘 하는 보시가 도의 뿌리가 된다. 음행을 하지 않았으므로 남이 그 아내를 범하지 않고 연꽃 가운데에서 태어나게 된다. 거짓말을 하지 않았으므로 입김이 향기롭고 아름다워 말하면 모두들 그대로 믿는다. 이간질하지 않았으므로 집안이 항상 화합하고 서로 헤어짐이 없게 된다. 악담을 하지 않았으므로 그 혀가 항상 순조로워 말을 막힘없이 잘하게 된다. 감언이설을 말하지 않았으므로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들으면 받아들이지 않음이 없이 생활의 보배로 여긴다. 질투하지 않았으므로 어느 세상이건 태어날 적마다 무사람들이 존경하게 된다. 성을 내지 않았으니 태어날 적마다 태도가 단정해서 사람들이 보고 기뻐한다. 어리석음을 없앴으니 태어나면서부터 지혜로워 묻고 배우지 않은 이가 없으며 잘못된 소견을 버리고 항상 바른 도에 머문다. 행하는 대로 얻어지고 각자 진실한 모습 그대로 태어난다. 그러므로 반드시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참되고 바른 진리를 따라야 한다. 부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자 그때에 여러 비구들은 듣고 기뻐하며 예배한 뒤 물러갔다.